구십억을 쓰고 넣는 거지.
아,
계약금 넣어서. 근데 일 등을 했네. 당연히 일 등 하지. 열 배를 더 썼으니.
열 배나 썼으니까. 부동산 경매를 전문적으로 하시잖아요. 주식 투자도 하시나요? 그 이제 오공육공들이 부동산 경매로 손해보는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습니까?
저는 어, 경매로 손해보는 경우는 없어요.
네. 네. 음.
근데 단지 한 가지.
네.
우리 입찰 보증금 아시죠?
네.
경매 넣을 때 먼저 십 퍼센트 넣는 거.
네. 네.
그거를 사실 경매 정확한 수치는 아닙니다.
네.
근데 제가 가끔씩 이렇게 물건 전체적으로 미납, 미납이라 그러잖아요.
네.
미납은 뭐냐면 잔금을 못 치른 거예요.
네.
그러면은 차이가 있어요. 불허가 떨어지면 돈을 돌려받아요.
네.
계약금을.
네.
그거는 법원에서 불허가를 떨어뜨려서 계약금을 돌려주는 거고, 미납은 하자가 없는데 잔금을 치러야 되는데 돈을 못 만든 거라.
네. 네. 음.
그러면은 일본 계약금이 법원에 귀속이 돼요.
네.
그 돈은 입찰자는 떨-, 그 돈을 날리는 거죠.
그렇죠, 그렇죠.
근데 그 비율이 적지가 않아요.
어, 그러니까 뭐 잘못 기입한 거네요. 입찰가나 이런 거.
그렇게 잘못된 원인은 수십 가지, 수백 가지래.
네. 아, 그래요? <laughs> 네.
뭐 재밌는 얘기들도 많아요.
음.
아, 예를 들어서 책에도 나오지만 공을 하나 더 쓰는 거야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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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나는 일, 내가 저거 구억에 받으려고 하는데 급, 그렇죠.
네. 구십억 원.
급하게 뛰어온 거야.
<laughs> 네.
시간 늦어서 꼭 지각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
네.
그러면 뛰어와서 막 쓰다가 거기 숫자 쓰는 거에 한 칸 앞에 당겨서 칸이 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.
네.
구십억을 쓰고 넣는 거지.
아,
계약금 넣어서. 근데 일 등을 했네. 당연히 일 등 하지. 열 배를 더 썼으니.
열 배나 썼으니까, 그쵸.
근데 그 돈 못 돌려받아요. 아, 그, 그, 저, 뭐야, 법원, 법원에, 법원에 그 경매계에서, 아, 이분, 아, 잘못 쓰신 거죠?
<laughs>
아유, 돌려드리고요. 그러면 또 이 등 하신 분, 구억 얼마 쓰신 분, 아, 일 등 해주고, 이거 안 돼요.
네. 음, 그렇군요.
그래서 그런 경우도 있고, 또 보면은 많죠.
네.
낙찰을 받고 났더니, 일 등 됐으니까 그 집을 찾아갔더니, 세입자가 없는 줄 알았더니 세입자가 있네.
네. 네. 아,
근데 세입자 보증금이 일억이네.
네.
근데 이거를 변상을 해줘야 되는 사람이네.
아,
그럼 어떻게 계약금 이천만 원 넣은 걸 차라리 날리는 게 낫지.
그쵸, 그쵸.
그런 경우. 뭐 사유는 맞습니다. 근데 그런 미납되는 거를 일단 자격증 있는 사람하고 일을 같이 하면 그런 실수는 안 하죠.
그쵸, 그쵸. 그래서 실수하더라도 보험으로 보상받을 수 있고.
보상받는 거죠. 왜? 컨설팅 계약서를, 그러니까 수임 계약을 하신 분이 잘못됐기 때문에 그 변상을 해줘야죠.
음. 그럼 이제 개인적인 궁금증인데, 부동산 경매를 전문적으로 하시잖아요.
네.
주식 투자도 하시나요?
안 합니다.
아, 아, 안 하신 이유가 있을까요, 혹시?
몰라서 안 하기도 하지만, 어, 아, 예전에 저도 직장생활 좀 할 때는 그 직장인들은 원래 좀 막 그 우르르 주식 투자 뭐 서로 담배 피면서 모여서 의견도 나누고 하지 않습니까?
네. 네. 예, 예, 예. 네. 네.
잠깐 해봤는데 그 잠깐이지만 정말 그, 저 뭐야, 불확실성에 저는 그렇게 아직 그렇게 생각해요.
네. 네.
많은 주식하시는 분한테 미안한데,
네, 네.
어, 돈이, 돈이 까먹는 거라.
네.
근데 사실 부동산은 돈은 까먹는 게 없어요.
네, 그쵸. 우상, 네.
본인이 조심만 하면. 그리고 <laughs> 아직까지 저는 집값 내려가고 땅값 내려가는 거 못 봤어요.
음.
그러니까 거기다가 경매로 사면 집값은 꾸준히 올라가는데 일단 이 시세보다도 더 싸게 사놓으면 오르는 거는 여기서부터 오르잖아요.
네, 그쵸. 네. 그쵸, 그쵸, 그쵸.
일단은 이만큼 벌어서 가는 거고, 만에 하나 이 시세에서 좀 떨어지더라도 나는 싸게 받아놨으니 좀 여유가 있는 거죠.
네, 네. 네. 그쵸.
그래서 경매는 본인이 그냥 그 말하자면은 실수, 그 터무니없는 실수만 하지 않으면은 까먹을 일은 없습니다.
음. 네. 어. 네, 끝으로 이제 은퇴학교 구독자분들에게 뭐 하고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하면 좋을 것
음. 아, 예. 그, 다른 세대들에 비해서 <laughs> 저는 오공육공 분들한테 참 할 말 많습니다. 하지만은, 어, 우, 그, 저도 오십 세대고요. 그래서 우리가 항상 생각하는 건 뭐겠습니까? 노년에 여유 있는 삶, 그리고 안정된 생활비나 내가 여유 자금, 즐길 수 있는 자금이 나오는 게, 어, 참 필요한데, 거기에 대해서 많이 궁리도 하죠.
같아요. 네. 네.
그래서 은퇴해서 우리가 치킨집 열었다가 홀라당, 예, 또, 어, 제 친구들 은행 지점장도 몇 있어요.
그쵸. 네.
이 친구들 지금 은퇴하는 시점에 벌써 두 명을 했고, 이 친구들도 저한테 항상 물어보는 게 뭐냐면은 나한테 자랑을 해요.
네. 네. 네.
야, 내가 채권 담당도 해보고 명색이 지점장까지 하고 나왔는데 나 경매 좀 한번 해보면 어때?
네. 네. 네.
왜? 그네들이 알거든요.
음.
경매를 하면 실패하지 않고 돈을 벌 수 있고 일단 출발점이 더 좋다.
아. 음. 음.
내가 여윳돈이 있어서 건물을 사든 상가를 사서 임대 수익을 일으키더라도 좀 더 싸게 살 수 있고 좀 더 수익도 일으키고 그런 부분이 장점이 있으니까 오공육공 여러분들은 지금 요 방송을 보시면은 경매에 관심을 가지고 그냥 네이버에 무료 경매 치셔도 되고, 어, 경매를 검색하는 거 다 누구나 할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시고 이쪽에 관심을 가지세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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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 네. 네.
그러면 의외로, 어, 수익도 생기고 그 편안한 노년을, 또 안정된 노년을, 그리고 자신 있는 노년을 보낼 수 있습니다.
네.
그 말씀 드리고 싶네요.
네, 오늘은 이제 하프옥션의 신기선 대표님 모시고 부동산 경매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. 오늘 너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
네.
다음에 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<laughs> 네, 영상, 네, 영상 봐주신 구독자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요.
감사합니다. 불러주십시오. 네.
저는 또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.